이번에 또 뭔 사고를 쳤죠? 또 미국 가서.
<laughs>
근데 한마디 더 하자면 대한민국의 이 언론들이 완전히 붙잡혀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지금까지 외교 역사상 최고의 성과를 이루었다.
<laughs> 예.
이렇게 모든 방송이 지금 하는데 이 국민을 뭘로 알고 이 자식들이 말이야.
예.
예? 어떻습니까?
예, 우리나라 그 신문 보면은 뭐 문재인이 외교에 아주 도사인 것처럼 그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저는 뭐 이제 국제정치학자다 보니까 미국 자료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에 뭐 사건이라기보다도 이 일이 진행된 그 앞뒤 얘기를 잠깐만 해드리면은, 미국에서 이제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시작하는 거가 그 미국의 인권 관련된 전직 관료들, 뭐 대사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문재인이는 김정은에게 더 이상 이렇게 충성하지 말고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일하라는 얘기를 아예 노골적으로 합니다. 요번 그러니까 방문 정상회담이 있기 한 2, 3일 전에 미국 국무부에서 운영하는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라는 데 아예 노골적으로 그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김정은에게 더 이상 매달리지 말고 북한 주민을 생각하라. 이거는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은, 이 한국은 그 쿼드라고 지금 중국을 막기 위해서 이 네 나라가 지금 뭐 복합적인 동맹 체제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들어오지 않는 룰을 범하지 말라. 거기 반드시 들어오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를 뭐까지 얘기를 했냐면은 이제 핑계를 못 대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국이 거기 들어가면은 중국이 뭐 경제 제재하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미국 사람들이 경제 제재를 중국이 할 것이니까 그것을 미국이 알아서 보충해 줘야 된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오랫동안 얘기했는데 쿼드라는 거가 이제 네 나라니까 쿼드 플러스에 한국이 들어오라 그러면은 한국이 4 더하기 1의 쭉쟁이가 되는 건데, 미국 사람이 심지어 뭐라고 그랬냐면은 5개, 그 이제 영어로는 펜타도 있고 quintuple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quintuple로 만들어서 너가 들어오면 되잖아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지 못할 핑계를 미국이 다 지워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클링너라는 아주 미국의 유명한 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이번 정상회담이 성공적인 정상회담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4월 17일 날 일본 수상 스가가 와서 한 것하고 같이 비교해 보면 된다. 그러면 이 정상회담이 성공인지 실패인지 알 수 있다. 채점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사람 기준으로 이 채점을 하면 몇 점을 줄까를 제가 어제 그 글을 쭉 읽으면서 생각을 했는데, 요새 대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학점이 D입니다. D.
옛날에는 F가 제일 싫은 줄 알았는데 F는 이제 낙제죠. 근데 요새는 F 맞은 사람은 그 과목을 새로 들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B로 다시 맞으면 그 F가 없어집니다. 그래갖고 평균이 올라가요. 근데 D를 맞으면은 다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D가 최악의 점수인데 영원히 남고 <laughs> 제가 이거 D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어제 했습니다.
영원히 남아. 아이고.
이거 D 줘야 되겠다. 특히 우리나라는 D다. 미국은 C쯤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든은 C쯤 맞고. 근데 이게 뭐냐면은 둘이 만나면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원하는 것을 받아오는데 문재인 씨가 원하던 것은 바이든 씨, 김정은이 좀 만나주세요. 김정은이 좀 만나주세요. 만나가지고 한번 대화하고 그리고 김정은 이거 풀어주세요. 너무 못 살겠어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이거 풀어주세요. 그건데 미국의 답은 뭔지 아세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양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 이런 거가 되면 하겠다. 이런 거 이런 거 되기까지는 하지 않겠다. 근데 바이든은 이런 거가 되기까지는 하지 않겠다. 뭐만 할 때까지는 하지 않겠다 쪽으로 다 대답을 했습니다. 안 만나겠다고 대답을 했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나는 김정은이를 국제사회에서 정당하게 띄워주는 그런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만나겠다는 그런 소리란 거예요. 그리고 백신, 우리 국민한테는 백신 얻어오는 건데 55만 분, 55만 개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55만 개는 뭐냐면은 우리 국민 5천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군 55만 명 거를 미국이 주겠다.
군인들한테만 주겠다.
군인들한테 주겠다 그래놓고 그 영어로는 For the sake of American forces, 미군을 위하여. 왜? 한국군하고 미군은 전쟁 나면 함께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그 우리 신문이 무슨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는지 모르지만은 너의 부하들을 내가 안전하게 해줄게라고 미국이 얘기한 겁니다. 대통령이 뭡니까? 총사령관인데 너 부하들 잘못 챙기니까 내가 챙겨줄게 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우리한테 준 선물 하나가 미사일 사거리를 연장해 준 건데 미사일이라는 거가 박정희 대통령한테 처음으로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미사일 이름이 백곰입니다. 백곰. 그런데 미국이 보니까 이거 박정희 대통령이 미사일을 만들어서 중국 쏘고 그러면 골치 아플 것 같단 말이죠. 79년인데 내가 미사일 만드는 기술을 너한테 줄 테니까 좋은 미사일 만들게 해줄 테니까 그 대신에 미국이 원하는 것을 들어다오. 그게 미사일 협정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멀리 가는 거 만들면 안 돼요. 북경에 맞추는 거 만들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너무 무거운 거 만들어가지고 핵폭탄 만들면 안 되고. 그래서 그 1979년에 미사일 협정이라는 걸 맺었는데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개정되다가 이제 이 세 번째 개정돼 가지고 800km 날아갈 수 있고 탄두는 아무거나 만들 수 있게 돼 있었는데 요번에 다 해지시켜줬습니다.
근데 문재인 씨가 기쁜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인다고 그랬는데 그 사실은 정말 똥줄 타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도 매일 중국하고 잘 지내는데 중국 가는 미사일 만들어버려 이번에.
<laughs>
그겁니다. 네가 아무데나 때릴 수 있는 거 만들어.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거는 그래서 이 사람이 요구를 해서 받은 건지 미국이 그냥 준 건지 더 힘들게 만드느라고, 예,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 이제 많은 평론가들이 그러죠. 55만 명 백신을 얻기 위해서 달러로는 394억 달러입니다. 그 이제 우리나라 재벌들 같이 갔는데 삼성, LG 그리고 SK 등등 해가지고 그 바이든이 그랬습니다. 여기 그 한국에서 오신 그 저 사장님들 미국에 투자하시고 싶으신 사람들은 다 일어서세요 그랬더니 다 일어섰습니다. 그래서 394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44조 원이라는 무지막지한 공장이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사가는 일이 지금 벌어졌습니다.
기가 막혀.
수많은 일자리인데 그리고 예,
거기서요. 거기서 과거에 그 문재인이가 대통령 되기 전에는 미국 대통령 만나러 갈 때 돈 몇 조 안 가져갔잖아요.
예.
그전에는 그런 예가 없었잖아요.
오히려 받아왔죠. 가서 받아왔죠 항상.
받아왔죠.
예.
그러니까 이 개지랄 떨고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돈은 돈대로 다 갖다 주고 얻는 건 못 얻는데 미국 사람들이 다 압니다, 이 사람을. 그러니까 모욕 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부인은 요번에 못 갔죠.
기가 막혀. 그러죠.
부인 못 갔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바이든 대통령의 부인이 어느 조그만 대학에서 이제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외교 같은 거 안 하겠다. 자기는 대통령 부인이라도 가르치는 일 그냥 한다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안 오는 거로 했는데 이번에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게 뭐냐면은 점심시간이 끝난 다음에 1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5시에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오찬과 만찬을 삭제하고 한 미국에서 시간표를 그렇게 짠 겁니다. 그런데 맨 앞부분에 그 미국의 94살 된 그 참전 용사, 그 사람이 그 랄프 푸켓이라는 지금 현재는 예비역 대령인데 그 사람이 1950년 11월 25일, 그러니까 이제 6.25 상륙작전 해가지고 한국군하고 미군이 막 올라가서 청천강까지 올라갔을 때입니다.
6.25. 6.25 때.
청천강의 옆에 있는 205고지라는 고지가 있어요. 저도 어제 그 자세히 읽어봤습니다. 거기에서 전투를 하는데 이 미군이 51명, 그 유격대가 간 겁니다. 유격대가. 그런데 중국군이 500명이 포위를 하고서 쏴대는데, 기관총을 쏴대는데 이 푸켓이라는 중위가 이제 51명을 지휘하는 이 소대장이죠. 그러니까 중대장도 안 됩니다. 중위니까. 이 사람이 기관총 날라오는 자리를 알게 하기 위해서 지가 뛰어나간 거예요. 그랬더니 기관총이 따다다 쏘니까 미군들이 아 저기구나 하고 알고서 쏘게. 그것을 세 번이나 했습니다. 이렇게 그 무지무지하게 용감한 병사예요. 그래서 밤새껏 6번 전투를 했는데 결국은 이 사람이 부상을 당해가지고 죽게 됐는데 자기 부하들 보고 나를 놓고 가라, 니네들이라도 가라 그랬는데 부하들이 그 사람을 끌고 와가지고 그래서 1년 동안 병원에 있다가 나온 사람이더라고요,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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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런 그 애국자인데 그 중공군하고 싸운 그 미군 94세짜리 미군 예비역 대령을 그 문재인이를 <laughs> 보는 앞에서 데려다가 미국에서 최고의 훈장, 그러니까 Medal of Honor 그래갖고 그거는 그거보다 더 높은 훈장이 없습니다.
음, 네. 시상식 했대. 음,
그거를 딱 주는데 거기서 <laughs> 모든 예의를 갖추는데 바이든이 딱 꿇어앉습니다. 이제 한쪽 무릎을 땅에다 대고 그 문재인도 같이 꿇어앉더라고요.
음,
<laughs> 그런 이것이 그 외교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행동 하나하나가.
어,
당신 매일 중국 편하고 미국하고 싸우고 그러는데 이런 사람들이 다 너네 나라 구워준 거야.
맞지.
바로 그런 나라에 와가지고 그리고 앞으로 잘해야 될 것 아니겠어라고 미국이 반공교육 시킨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 예,
근데 우리나라 언론인들이 뭐 그리고 그 Medal of Honor를 받을 때 외국 사람을 참석시킨 것은 이번이 처음이랍니다. 아마 그 날짜도 미국이 만들었을 거예요.
음,
요 때를 하자.
음, 음,
그래서 이 사람한테 교훈을 주자는 식으로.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언론들이 계속 이건 거짓말 정도가 아니라 외교 정상회담 역사상 기록을 세웠다. 지금 집에 가서 한번 들어보라니까요. 이게 알기를, 국민 알기를 우습게 KBS, SBS 이 나쁜 자식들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국제 정치를 너무 오도하고 있습니다. 그 언론들이. 저는 솔직히 말해서 한국 신문을 안 봅니다. 그거 보면 자꾸 헷갈려요. 헷갈려. 잘한 것 같고 잘 못했는데 아무리 봐도.
그래서 또 뭐라 그러냐면은 이번에 갈 때 최고의 그 백신 있잖아요.
네.
백신 뭐 우리나라 국민 다 받을 수 있을 만큼 화이자 좋은 거 그거 받아온다고 떠들어 놓고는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이제, 예, 그거 이제
가서 말이야.
지금 이제 우리가 미국 백신을 미국이 기술을 대고 우리가 제조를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키포인트는 그 백신을 우리가 지금 맞을 수 있느냐, 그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우리 국민 아니라 세계를 다 맞힐 백신을 우리가 만들기로 했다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헛방이야, 헛방.
5천만 명이 이번 달에 맞을 수 있게 됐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인트를 알아야 되는데 만들어서 뭐 나중에 1년 후에 다 세계 30억, 50억을 다 맞출 수 있다는 중요하지 않아요.
헛방이야. 맞아.
미국은 지금 풉니다. 그래갖고 지금 텍사스주라든가 플로리다주는 바이러스 없을 때로 돌아갔습니다.
음,
제일 골치 아픈 캘리포니아도 6월 달에는 이제 정상으로 돌아갑니다.
음, 음,
그 이전 상태로. 근데 그거는 백신을 많이 그래도 맞았기 때문에 되는 건데 우리가 앞으로 뭐 우리나라에서 세계 백신을 만든다 이건 다 헛꿈입니다. 그건 효과가 아니에요. 그건 성취도 아닙니다.
헛방이야.
지금 이번 달에 5월 달에 6월 달에 마치도록 5천만 명분 얻어왔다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완제품을 지금 가져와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생산 공장을 한국에다 나중에 언제 지어줘?
그거는 뭐 의미 없는 일이죠.
언제 지어주긴. 거기다가 또 뭐냐면은 이 문재인이가 북한 가기 전에 계속 몇 천만 개 받아온다. 이번에는 끝장낸다. 뭐 그것도 제일 좋은 화이자 뭐 좋은 거 받아온다 해놓고
그렇죠. 화이자 모던. 예.
이 한쪽에서는 뭐라 그랬냐. 또 이 외교부 또 뭐 임종석 뭐 이런 놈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번에 가져오면 북한을 나눠줘야 된다고.
북한에 준다고. <laughs>
이러니까 미국이 주겠어요?
예,
완제품 주겠어? 이
미국이 안 준다고 얘기한 거랑 마찬가지죠.
나쁜 놈들이지, 나쁜 놈들. 이런 짓을 계속하고 돌아다니니까 우리는 문재인을 끌어내야 돼, 안 끌어내야 돼? 끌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 다 손들어봐요. 다 손들어봐. 말만 가지고는 안 되니까 다 손들어요. 집에서 손들어요. 전 세계에 있는 성도들 다 손들어요. 다 손들고 이번 주에 진짜 제일 내가 낮춰주는 거예요. 제일 낮춰주는 거, 숙제를. 이번 주에 한 주일 동안이야. 이 가문 온 앱을 하면 또 인상을 쓰고 난리야 또. 아니 우리가 아무리 뭐 저 박사님 모시고 토크하고 해봤자 헛방이 되니까 또 우리가 막 이 기독청 진다 해봤자 헛방이요. 이걸 안 해내면 헛방이요. 딱 한 개, 한 개, 한 개. 다음 주 나하고 여기서 만날 때까지 한 명한테 꼭 세일을 해서 꼭 하기로 하나님과 전광훈 목사 앞에 약속하시면 아멘 하고 손을 내려요.
아멘.
손을 내려요.
<laughs>
안 할 사람은 계속 들고 있어. 요즘은 쉬워졌어요. 하자 이거야. 알았죠? 지금요, 뭐 애국운동을 한다, 뭐 아이 큰일 났네, 뭐 문재인 이놈을 끌어내지, 뭐 뭘 끌어내. 구체화시키. 나는 구체화시키는데 도사예요, 도사. 그래서 이거 하면은 1000만 명 앱 조직하면 대한민국은 살아요. 제2의 건국이 이루어져. 뭐 기독청이고 뭐고 뭐 예수한국 복음통일이고 뭐고 싹 다 된단 말이야. 이거 안 하면요 또 길어져. 연기된단 말이야. 연기. 감 잡았어요? 확실해요? 이번 주에는 숙제가 아주 쉬워졌어요. 한 명, 한 명, 한 명. 알았죠? 다음 주에 와서 했나 안 했나 들어보고 안 하면요 내가 바로 쫓아내려고 그래요. 당신 나가라. 예배 드리지 마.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이럴 갈미 있으리. 바깥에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자, 우리 박사님 다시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